안녕하세요. 탐험가승희입니다. 이번 영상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크리스마스랑 어울리는 아이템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 이 시간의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루돌프썰매 카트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구매하는 건 제가 이전 영상에 올려놨으니 그 영상을 참고 부탁드릴게요. 바로 카트를 보면 일단 외관은 이렇게 큰 앞니를 가진 루돌프가 썰매를, 아니, 썰매를, <laughs> 선물을 잔뜩 싣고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 부스터가 이렇게 폭죽 모양이에요. 기능은 아이템전에서 바나나 구름을 백 퍼센트 확률로 선물함으로 변경, 선물함이 상대방 명중 시 높은 확률로 실드 획득, 물파리 사용 시 높은 확률로 얼음 물파리 획득, 자폭 물폭탄을 자폭 얼음폭탄으로 변경, 백 퍼센트 확률로 자신이 사용하는 자폭 얼음폭탄 방어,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스텀은 따로 지원을 하지 않고 있고 능력치는 제가 속도만 십으로 맞춰줬어요. 그러면 이젠 기능을 확인하고 바로 랭킹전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저희 같은 클럽, 클럽원 효큐큐님과 같이 게임을 하는 네, 영상입니다. 그러면 볼까요? 고고싱! 어, 밟았는데 아이템 창이 어, 오, 나이스.
왜? 선물 상자. 마지막.
아이고.
아, 얼음. 얼음 자포 맞아봤어.
아니, 봤어.
<laughs>
어때? <laughs>
아파. <laughs>
여기, 어, 언니 거기서 하나 뿌리면 돼. 하나 뿌려봐.
나?
어.
하나 뿌렸어.
아, 이게 봐봐. 모양이 다른가? 두 개 똑같지 않나?
똑같이 생겼는데?
네, 구분이 안 되지 않아? 그지? 적팀이랑, 어머어머.
아니, 똑같아, 똑같아. 아야!
<laughs> 자, 여기 하나 뿌리고.
아,
어, 언니 거 없어.
나 내 거 사라졌다.
어, 어, 나는 쉴드가 나오네? 하나 더 먹어야지.
아, 내 거 먹어도 아이템 나오네.
어. 아, 물 나왔다. 언니? <laughs> 잠깐만.
응?
자, 이제 오른쪽 걸 밟을게. <laughs> 아, 어지러워.
<laughs> 진짜 웃겨.
자, 오, 오른쪽 걸 밟을게.
구경하러, 구경하러 가.
봐봐, 이렇게 바나나, 바나나 모션이고, 여기 또 밟을게.
어.
이건 뜨고,
얘는 점프.
이게 랜덤인가? 이것도 뜨고, 이건 그냥 랜덤인가 봐.
점프, 점프.
이건 또 바나나.
이건 스턴.
내가 하나 더 할게, 언니.
아니야, 근데 어제 진짜 추웠는데 오늘이 어제보다 더 춥대.
맞아. 아까 나갔다 왔어, 살짝. 약간 체감하고 왔어.
아, 진짜?
어. 춥더라. 이번엔 기상청에 거짓말 치지 않았어.
그니까. 얼음물파.
어, 너 끊긴다. 아, 방구. 해지. 우주선 끝나고 해지해주기. <laughs>
나 우주선, 아, 나 선물 있다.
어, 어디다 버릴 거야?
어, 어디다, 거기 올라갈 때.
오케이.
아니, 나 거기 부스터존이니까. 어, 어디가 좋을까?
와, 돌머리 두 방 맞았어요.
아, 뭐야, 이거. 아, 잠만. 나 상대 선물 상자 밟았어. 아, 뭐야, 공격이 이게. 여기 선물 상자. 오다가 선물 상자 있다. <laughs>
아, 저기다 누가?
거의 버린 거.
<laughs>
와, 나 방금.
진짜 어이없네. <laughs>
나 방금 황물 두 개 피함. 와, 진짜 컨트롤 지렸다.
아, 아유, 밟았다, 나이스.
얼음물팔이 한 번 더.
나도. 이히.
나이스, 날렸어. 어, 나 얼음 자폭 하고 싶은데?
아, 너무 웃기네.
나 뒤로 가서 얼음 자폭 한번 하고 갈게.
헤헤헤헤. 어, 헤헤.
여기서 기다렸다가.
어, 헤헤.
뭐야, 왜 이렇게 안 와?
헤헤헤헤.
아, 지금 안 돼. 선물 상자.
헤헤. 어, 밟았는데.
왜? 선물 상자.
아이템 차이. 어, 오, 나이스.
마지막! 얼음 자폭.
이야, 일 등인가? 아, 이 등이다. 너무 잘했고. 너무 잘했는데 일, 이, 영.
아, 진짜 너무 잘했다. <laughs> 뭘 하셨죠?
<laughs> 주행을 잘했어. 아, 이메 진짜 오랜만에.
아, 나 이렇게 고요한, 너무 고요해. <laughs> 아무 소리도 안 들려.
<laughs>
골, 골미 소린 들어야 되는데.
무슨 일이야.
아, 망했어. 이상해.
오케이. 그래.
물속에서 게임한 느낌이야.
<laughs>
아, 너무 고요해 아주. 얼음 물파리 먹어라!
먹어라. 막았다. 아,
아! 아.
그냥 잡아야 돼.
아.
야이. 알아. 아, 제발 선물 안 먹고 싶어.
가자. 제발.
일단 이걸로.
나도 선물 한번 먹어보자, 좀.
그렇지.
상천?
선물아, 올라, 오르막길, 오르막길, 오르막길.
왜 상천이지? 어, 어, 먹었어. 아, 템창 두 개 있을 때 먹어가지고.
선물아, 오르막길, 선물 오르막길.
어, 여기, 아, 상대가 먹었어.
또 밟아.
아. 왜 밟아? 나 먹을 건데.
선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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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아.
아. 어, 먹었어, 먹었어.
어.
템 생겼어. 하지만 녹화 안 했쥬?
응? 괜찮아요?
아, 뭐야, 이거 발이.
파리, 파리.
스캔, 스캔, 스캔.
어, 얼파, 얼파, 얼파. 그래. 어, 너무 좋고.
오, 오, 나이스. 선물함, 선물함.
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어, 어, 누가, 근데, 아니, 누가 발, 누가 밟았어, 누가 밟았어.
어, 나 먼저 앞으로 와버렸는데. 어, 선물함, 선물함. 선물함, 선물함.
아, 선물함 은근 많이 밟는다.
선물함, 선물함.
어,
선물함, 선물함.
아, 밟았어, 밟았어.
아, 달콤.
밟았어, 밟았어.
아, 달콤아. 아, 뭐야. 물리르.
아,
아, 아. 대장 카트는 다르다 이건가?
나 천사 있어?
너를 위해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자폭, 자폭.
아, 얼음 자폭에다 이제 천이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아싸, 황파 다 맞고.
나이스. 아! 나 황파 맞았어.
선물함 버렸어. 누가 밟았어.
자, 나이스. 나이스. 얘네 앞으로 못 가. 그냥 가면 될 듯.
응. 선물함 오른쪽?
어, 천 나이스. 악마 날렸어.
아, 잠깐만, 나 자석 잡혀.
아니, 아니, 아니. 갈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와, 이번 판 너무 좋았다.
멀었어, 멀었어.
너무 좋았어.
아, 안 돼! 여기서! <laughs> 어, 괜찮네, 루돌프. 재밌어. 오랜만에 딴 카트 타니까.
맞아.
너 선물 상자!
아, 먹었어야 되는데. 아, 못 먹었고요. 왜?
선물 상자 한 번 더. 아! 아, 물 뭐야?
안 돼.
아, 물, 근데 물 맞아서 물리를 안 맞음. 어, 뭐야, 이거. 안 돼. <laughs>
<laughs> 지가 마슈.
컨트롤 약한 편.
<laughs> 음.
<laughs> 아, 이거 골미리.
골미리?
<laughs> 골미리.
<laughs>
멸리를 합침. 해지, 해지. 아, 우리 팀 아이디 때문이야. 아이디 너무 헷갈리게 만들었었잖아. 어, 물 다 맞았고.
아, 너무 웃겨.
악마 한번 날려주고, 여기서. 정신 못 차리지.
아, 어우, 멈췄다. 어우, 멈췄다. 어우, 너네도 못 간다, 이놈들아.
아, 일 등 개멀어짐. 그냥 가세요, 가세요. 무슨 차인지 기억이 안 나지만 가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 아니네. 물 길게 버리고.
번개, 번개?
아, 일 등 바스네.
오, 사 인번, 사 인번, 사 인번.
차. 나이스.
상천, 상천!
아.
우주 버리고.
아, 뭐야. 아, 좀 멀어, 근데.
얘네 천사가 많아.
아, 골. 나 멸 맞았어, 멸. 근데 끝났어.
괜찮아.
끝났어, 끝났어.
상천 또? 아, 나, 나이스.
나이스.
자, 이렇게 루돌프 썰매를 타고 랭킹전을 해봤는데요. 이 카트는 뭔가 파라오나 골머리처럼 강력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되게 은은한 강함이 있는 그런 카트였어요. 바나나나 구름 대신 나오는 선물함은 적팀이 밟으면 쉴드를 얻지만 우리 팀이 밟으면 우리 팀한테 아이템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이 지뢰가 아니라 선물인 것 같고요. 그리고 물파리를 사용하면 바로 얼음 물파리를 얻는데 이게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파라오 견제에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저는 사실상 이게 메인 기능이 아닐까 싶어요. 자폭 얼음 폭탄은 새로운 기능이라 좋았지만 자폭 자체가 자주 나오는 아이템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았어요. 제가 요즘 맨날 파라오 아니면 골머리만 타다가 뭔가 이런 새로운 카트를 타니까 되게 산뜻하고 랭킹전 할 때 뭔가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게임을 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기능이 보면 약간 일 등 아니면은 좀 도움이 안 되는 카트라고 생각이 돼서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나머지 기능도 다 나름 괜찮고 네, 너무 좋았어요. 제가 선뜻 구매하라고 추천은 못 드리지만 저는 나름 재밌게 잘 탄 카트였습니다. 그리고 한 크리스마스 때까지는 이 루돌프 썰매를 타고 랭킹전을 즐기지 않을까 싶네요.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제 영상 보고 기능 확인하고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구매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